어, 제주도 보니까 저쪽에 뭐야, 서해 쪽으로는 뭐, 뭐지, 뭐 브로콜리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뭐 뭐야 마늘도 있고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그 야채가 많아요. 어, 그러면 뭐야 콜라베, 아, 콜라비도 있고 막 이러는데, 그 남쪽으로 가면은 귤이 엄청 많아요. 귤이. 귤이 많은데 그 웬만한 귤들은 좀 이렇게 딴지 오래된 거는 대부분 진짜 그 썩어서 그 주워서 먹을 수가 없는데, 그 어떤 데 보면 큰 거를 이렇게 좀 이렇게 나무 밑에 어, 어, 어제 같은 경우에 큰 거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까 저 아저씨한테 물어봐도 그렇고 그런데 그게 이제 큰 거는 상품성이 없어서 팔, 팔면 안 되는, 안 되나 봐요. 그걸 팔면 뭐, 이 자체적으로 뭐 제주도에 그런 게 있는가 모르겠는데, 그래갖고 그게 이제 그 주스회사로 가는데, 주스회사도 그, 그 뭐 컨테이너로 가는 거 뭐 어떻게 가긴 가는데 그게 뭐 가격도 싸고 뭐 무조건 물량을 다 받는 게 아니라 가지고 그, 그거는 어쩔 수 없이 버릴 수밖에 없나 봐요. 그래갖고 그러니까 큰 거, 저는 원래 그 집에서도 저 그 인터넷으로 구매할 때 예를 들어서 오 킬로그램에 보통 그 슈퍼에서 이, 삼만 원 할 때 저는 그 십 킬로그램에 큰 거 그거 해갖고 그 만 원에 십 킬로그램를 만 원에 그러니까 사분의 일 가격에 그걸 사 먹거든요. 오히려 저는 그, 그런 걸 좋아해요. 그래갖고 그런데 하여튼 그것도 이제 그 한 달 전부터인가 그때는 안 팔더라고. 한 두 박스 사 먹고 나니까 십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사 먹고 두 박스 때 또 세 박스 먹으려는 게 올해는 안 팔더라고. 근데 여기 와서 그 주워 가지고 하여튼 지금 실컷 먹고 다니고 있습니다. Time to say goodbye. Aeshi se no mai ve tutto pitto con te adesso si ne vivrò con te partirò. 이야기하면 제주도 서쪽에는 어 뭐야 양배추, 브로콜리, 마늘, 어 또 뭐가 있냐, 하여튼 무, 어, 뭐 이런 거 하여튼 야채가 많고, 남쪽에는 귤이 많고 동쪽에는 바람이 많이 붑니다. <laughs> 바람이. <laughs> 그리고 경치는 끝내줘. 바-, 바다 옆을 이렇게, 어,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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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갈매기야. 갈매기네, 오리가 아니고. 어, 막 이렇게 바로 바다를 이렇게 볼 수 있는 좋은데, 이십삼 점, 김녕해수욕장이네? 이십삼 점 뭐 몇 킬로 남았대. 근데 여기는 어, 그런데 이제 아침 바람은 약한 것 같아요. 와, 저녁에는 장난 아니에요. 저녁에. 저녁에 뭐 밤에, 아이고, 씨. 어, 자전거를 이렇게 일, 한 일 킬로미터만 가려고 해도 엄청 힘들어요. 차를 끌고 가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니까. 근데 지금은 오전이라 가지고, 오전하고 낮에는 괜찮나 봐요. 옛날에도 한번, 그, 저, 저, 오, 육 년 전에 왔을 때도 바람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야, 아니, 그 생각해보면 동고 서조 뭐 이런 말이 있잖아. 그럼 이게 동고, 이게 동쪽에서 서쪽으로 하면 편할란가 생각했는데, 저는 뭐 그거 잘 모르겠어요. 뭐 습관이 돼갖고 오른쪽으로 돌면, 오른쪽으로 돌면 더 나은 것 같은데, 다음에는 왼쪽으로 한번 돌아볼런가 모르겠는데, 그러면은, 그 뭐 동쪽으로 막 자, 바람을 뒤에다 맞으니까 이제, 어? 순풍을 탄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 되나? <laughs> 아니, 연구를 해봐야 되겠네. 자동차로 저 캠핑하신 분이 아까 요, 어, 일 톤 트럭을 몰고 그 다니는데, 일 톤 트럭에다가 저 캠핑카를 개조한 건데, 그거 저 백사십 얼마 드냐 물어보니까 녹동에서 제주도까지인가 봐. 왕복 사십만 원이라는데, 왕복? 왜 왕복이지? 하여튼 어떤 저 뭐 별로 안 비싸다 그러네, 그 사람은. 아, 내가 봐서는 굉장히 비싼 건데. 어, 이 앞에 보니까 우도 도항, 우도, 우도 도항선 대합실이랑 우도, 우도. 저 앞에 어디가 우도가 있나 본데. 출렁이는 파도에 흔들려도 수평선을 바라보며 햇살이 웃고 있는 곳, 그곳으로 가네. 옛날에는 저 바나도 두 개 가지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이제 바나도 한 개만 갖고 다니고, 그 대신에 이제 어 그러면 이제 바나가 없으면 어떻게 하지? 그럴 때는 그냥 그 저 밥을 사 먹으면 돼. <laughs> 사 먹으면 되고, 아니면 뭐 생식하는 걸로 해서 뭐 빵을 사다 뭐 이런 걸 사서 먹으면 되는 거니까, 그게 너무 막 이렇게 아까 같이 뭐 후레쉬 걱정한다고 후레쉬 하나 더 가지고 다니고, 바나 걱정한다고 바나 하나 더 갖고 더 가고 이러면 이러면 짐이 엄청 많아져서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또 우리가 물건을 살 때 안 갖고 다-, 안 갖고 다니는 게 많아요. 왜냐면 우리가 텐트를 사잖아요. 그러면 그 팩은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뭐 끈은 조금 더 많이 갖고 다니면 여기저기 쓸 데가 있으니까 뭐 끈은 모르겠는데, 팩은 진짜 갖고 다닐 필요가 없어요. 특히 자전거 캠핑하는 사람들은. 왜냐면 자전거 캠핑하는 사람들은 그, 그, 그 옆에 물론 뭐 풀뿌리, 나무뿌리, 뭐 돌멩이 이런 데도 매도 되지만, 기본적으로 자전거 다 매버리면 한쪽 방향은 확실히 고정돼요. 자전거 이게 이십 킬로미터가 넘기 때문에 그거 안 끌려가요. 이거 웬만큼 바람 불어도 이거는. 그리고 이제 그, 그러니까 저 텐트를 사면 팩은 다 버-, 버려버려야 돼. 버리고 절대 쓸데없어요. 그 무게만 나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호패를 사잖아요.
코펠을 사면 안에 밥그릇 뭐 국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다 버리면 그 필요 없고, 그 다음에 또 버려야 될 게 저 뭐야, 그 후라이팬, 후라이팬도 버려버려야 돼. 그래, 그런 식으로 필요 없는 거는 그, 그리고 배낭 이런 거 지금 저 가방에 안고 다니는 거 이런 것도 어깨에 매는 끈 이거 기본적인 거 빼고는 옆에 달린 거 싹 다 뜯어버려 버려야 돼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그 하여튼 무게를 가볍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코펠도 앞으로는 그 옛날에 티타늄을 몇 번 살라 하다가 아 그게 막 이게 씩씩거리는 거 있잖아요. 쇠가 얇으니까 티타늄이 막 그거 이가 시렵다 그러나. 그래서 이제 될 수 있으면은 티타늄을 몇 샀다가 또 반품을 했는데 아, 가볍기는 그게 확실히 가볍더라고. 다시 생각해보고 코펠을 티타늄으로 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입니다. 자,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귤 하나 까먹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나 좋습니다. 아, 지금 이제 열두 시 다 돼갑니다. 아, 여기서 저, 이런 게 해녀 블럭이라 그러네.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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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 일단요, 내가 오늘 요 간식 귤 하나 먹을 거고, 요 해녀 블럭이라는 데 가볼게. 어이, 밤에는 물 여기까지 안 올라오나? 오호. 해녀 블럭이라는 데가 있는데, 이 봐봐요. 이런데, 이런데. 이거 뭐, 완전요, 뭐, 해녀 블럭. 호호, 씨. 완전 이거, 어, 잠자기 딱 좋습니다. 야, 누가 이 간밤에 소주도 한 병 먹었네. 어, 어, 요, 저, 저 소주병이 새거, 하얗네. 하여튼, 아이고, 올라가다가 다리 안 망가지나. 아이고. 자, 여기 위에서 밑을 봅니다. 뭐, 물 들어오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자, 여기가 바다입니다. 바다에 가장 가까이 와봤습니다. <laughs> 어, 지금 물이 뭐, 이게 만조라 그러나? 물이 막 들어오나 봐요, 지금. 자전거 캠핑은 아주 추울 때는 뭐 길이 얼거나 뭐 저 눈이 쌓이거나 그게 문, 그것도 그거지만, 그 어제 제가 빵꾸 나왔는데 빵꾸 때우는 것 때문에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뭐, 어, 자전거 캠핑 겨울은 남쪽이나 뭐 제주도에서는 뭐 문제가 없고 이런 데 같은 데는 뭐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그런데 이제 캠핑, 그러니까 아주 추울 때는 어차피 못 하니까 침낭도 아주 뭐 그 뭐야 그 저 컴포트 온도가 뭐 영하 십 도 이상 넘어가는 것까지도 필요 없고, 그 정도면 그러면 다나 칠백 정도만 될 것 같, 될 것 같고, 근데 이제 그런데 이제 좀 더 많이 춥다 뭐 그러면 거기에다가 돗자리나 비옷을 위에 덮으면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 저는 저 그 중국산 그 침낭 그 무게가 한 이 점 삼 킬로그램짜리, 그러니까 안에 저 그 뭐야 그 거위털인가 그게 천오백인데 이게 필포가 안 좋아가지고 컴포트 온도가 좋지가 않아요. 근데 대략 한 뭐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영하 십 도라고 컴포트 온도가 봤을 때 한 그 정도는 뭐 될까 말까 싶기도 한데, 이제 그게 안 된다 하더라도 저는 위에다가 그 돗자리를 이렇게 터널처럼 만들어서 그 밑에 그 발포 매트 이렇게 감싸도록 해서 그 그래갖고 침낭을 완전 그, 그, 그 돗자리로 덮기 때문에 아무리 추워도 뭐 그 끄떡 없어요. 끄떡 없는데 어제 아래는 밤에 영상 오 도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돗자리도 그냥 싹 다 그 안 쓰, 그 터널형으로 안 만들고 그냥 이렇게 그냥 대충 덮어놓고, 그 다음에 그 밑에 그 얇은 내복 바지만 입고 위에는 원래 패딩 입고 잤는데 패딩을 벗고 잤어요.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쪽으로 가다가 그냥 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와 가지고 어 여기서 점심 먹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위에로 바람이 안 불어. 신기하네. 점심 해먹는 장면입니다. 가까이서 보겠습니다. <laughs> 바람도 안 불고 아주 끝내줍니다. 어, 짜파게티 두 개에다가 어, 브로콜리 데친 거하고 계란 스크램블한 거 넣었습니다. 자, 앞에 바다를 보면서 점심을 먹겠습니다. 저희에서 이제 점심을 먹었고, 어, 여기 내려와서 좀 발도 좀 씻고 설거지도 좀 하고. 하하. 야, 완전 캠핑 제대로 왔습니다. 저 땡겨볼까 저거? 저, 저 새들, 어, 갈매기들 저. <laughs> 저 옆에는 또 가마우지인데 안 보이네요. 어, 바닷물에 발도 씻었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여기가 완전 뭐 바닷가에 바람 안 부니까 완전 여기 완전 낙원입니다. 낙원. 와, 진짜 완전 바람 불 때가 안 불 때하고 너무 이렇게 차이가 나요. 쟤들 가마우지나 보자. 아따, 쟤들 너희들 잘 있거라. 음. 어, 김녕해수욕장 칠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그 Take Me Home Country Road 그 삼 절에 보면 어, Miner's Lady Stranger to Blue Water 이래가지고 그 산골 그 광부의 아내인데 바다 구경 한번 한 적이 없대요. <laughs> 뭐 그런 가사가 있는데, 아, 하여튼 그 삼 절 Miner's Lady, 아, 있다, 그거 있지. Oh my memory gather round her, Miner's lady stranger to blue water, dark and dusty painted on the sky, with the take moonshine teardrop in my country road, takes me home to the place I belong, West Virginia, Mountain Mama, Take me home, country road. 바닷가 앉아서 그냥 멍하니 보고면 막 시간이 막 흘러갑니다. 여기는 엄청 시간이 빨리 가요. 여기는. 하하, 지금 벌써 한 네 시 다 돼간 거 그럴 거요. 아까 점심 먹으러 갔다가 <laughs> 바닷가서 뭐 이렇게 좀 앉아 있다 보니까 한, 한 거의 뭐 한 두세 시간은 막 금방 날아갑니다. 경치가 좋아서 계속 켜놓고 한번 달려볼게요. 이야, 여기는 좀 사람들도 많고 좀 사람 사는 데 같습니다. 울정, 아무리 봐도 울정이지? 예, 울정 해수욕장입니다. 여기 뭐 지금은 이제 바람이 안 불어서 더욱 좋고, 뭐 바람이 좀 분다 하더라도 뭐 잠잘 때만 문제잖아요. 텐트 칠 때. 아, 그럴 때는 얼마든지 뭐 피할 수도 있고 이래가지고, 어, 신경 안 쓰고 다니면 돼요. 그러고 보니까 오다 보니까 여기는 지에스 이십오도 있고 씨유도 있고, 아이고 뭐 씨유도 막 뭐 거리가 어떨 때는 뭐 백 미터, 오십 미터, 오십 미터 뭐 붙어 있고 없을 때는 없는데, 거기가 이제 그 앞에 어디가 뭐 명소고 그러면 그게 뭐 바로바로 붙어 있더라고요. 그래 아까 거기서 이제 씨유에서 샀지. 씨유에서 이소가스 혹시 부족할까 싶어서 샀는데 다이소 이제 이천 원인데 여기는 삼천구백 원 하더라고. 아니 그래도 싼 편이죠. 다이소가 싼 거야. 다이소가. 풍력 발전기. 자, 바로 앞에 싹 보이는 각도입니다. 오늘 짜파게티를 먹었습니다. 짜파게티는 그 할 때 밖에 나와서 이렇게 짜파게티 할 때는 물을 아껴야 되니까 뭐 헹구고 그런 거 없어요. 물을 부어버리고 이런 거 없고, 물의 양을 버리는 물 없이 그냥, 그냥 하면 돼요. 뭐 그, 그렇게 해야지 뭐 버리고 자시고 할 것도 없고, 더욱더 오늘은 또 그, 그 브로콜리, 브로콜리 뭐 어떻게 데치는지 몰라가지고 끓을, 끓는 물에 하려다가 하다가 뭐 하여튼 간에 그냥 한, 한, 뭐 대충 얼마 오래 안 해도 돼. 브로콜리 오래 해버리면은 물컹물컹, 너무 물컹물컹해서 안 되니까 여하튼 대략 뭐 한 오 분 했나 뭐 이래 물, 물 끓여갖고 한 일, 이 분 이래 하다가 그걸 브로콜리를 꺼내놓고 그 물에다가 바로 그 저, 저 뭐야 물을 아껴야 되니까 물이 오늘은 많이 갖고 있는데도 습관이 그래. 습관이 그래가지고 물을 아끼려고 거기에다가 바로 저, 저, 저 짜파게티를 했어요. 짜파게티도 할 때도 그 물을 안 버려요. 그냥 적당한 양을 맞춰가지고 중간에 뭐 면, 뭐 이렇게 좀 뒤적거려 가지고 하여튼 대충 이렇게 해서 물만 못 들어게 해서 그냥 그렇게 해서 하면 되더라고. 그렇게 물, 근데 거기에다가 또 하기 전에 그 맨 먼저는 뭘부터 했냐면은 그 조그마한 코펠에다가 스크램블을 해요. 그 다음에는 브로콜리 데친 거 있잖아요. 그걸 갖다가 그 저 조그마한 그 코펠 그 그 브로 뭐야 그 스크램블 한 데다가 계란 스크램블 한 데다가 거기다 같이 얹어 놓고, 그 다음에 건져 놓고 바로 그 그물에다가 어 바로 짜파게티를 했는데, 그 짜파게티를 한 상태에서 거기에다가 이제 그 스크램블 한 거하고 브로콜리 넣어서 비벼 먹으니까, 아, 일단 딱 보기에도 요리 같아. <laughs> 저 내가 봐서 이때까지 해 먹은 거 완전 막 이렇게 잡탕 지로 보면 그게 이제 뭐냐면, 요번에 저 백종원 씨도 보니까 뭐 미국 어디야, 어디 어디 미국인가 어디 가서 어디 유럽인가 어디 가서 하던데, 그 뭐야 그 냉, 냉털, 나 냉털, 냉털이 뭔가 했더니 냉장고 털이, 제가 제가 하는 게 냉털이에요. 냉털. 원래 있는 거 저 배낭털이니까 배낭털, 배털인가 모르겠는데, 원래 집에서 올 때도 뭐 먹다 남고 잘 안 먹는 거 이런 거 마냥 싹 다 그냥 김치면은 예를 들어서 뭐 뭐야 꼬들배기 김치 뭐 파김치 같은 거 잘 안 먹잖아요. 그런 거 그냥 다 같이 같이 집어넣어. 그러고 뭐 뭐 이런 거 넣어갖고 냉장고 털이 해서 온 음식이기 때문에 주로 또 먹는 스타일이 또 그래요. 그렇긴 한데, 어, 그, 그, 그렇게만 먹다가 막 이게 막 나는 먹을 수 있는데 다른 사람은 못 먹는 약간 그런 식이에요. 그런 음식을 주로 해 먹는데, 아니 그거는 오늘 내가 보기에 이거는 누구한테 집에 가서 <laughs> 누구한테 대접해야 될 것 같더라고. 아니 브로콜리 데친 거에다가 어? 계란 스크램블 한 걸 짜파게티 얹어 먹으면 그 짜파구리 비슷하다 이래가지고 어? <laughs> 아이 그거 괜찮던데. 아이 그 메뉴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나 누가 오면 한번 해줘봐야지. <laughs> 김성령 세기 해변 인증센터입니다. 저 앞에가 저 인증센터입니다. 김성령 세기 인증센터인데 차가 엄청 많아요. 여기가 뭐, 어, 여, 여기가 화장실이고, 어, 어, 여기가 뭐 되게 유명한 곳인 것 같습니다. 김성령 세기 해변입니다. 어, 여기에는 이 앞에서 보다시피 시, 저 취사장도 있어요. 취사장. 생각납니다. 옛날에 여기서 점심에 먹고 간 것 같아. <laughs> 저 안에서. 그때 막 춥고 비 오고 할 때, 어? 저 누가 텐트도 하나 쳐놨네. 김성령 세기 해변입니다. 여기가, 어, 딴 데하고 똑같이 여기도 모래 날아가지 말라고 위에다가 뭐 부직포 집어 이게 덮어놨어요. 아, 취사장 쪽에서 저 뒤쪽으로 보면 뭐 잘 안 보이나, 하여튼 저기 텐트가 좀 눈으로 보면 많이 보여요. 텐트가 한 백 개 있는 거 보면, 어, 저기 여기는 뭐 캠핑하기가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야, 당근 버린 당근 버린 당근. 여기가 당근밭인데 이거 버린 당근. 이거 이런 거는 뭐 진짜 아무것도 안 되네. 아, 뭐야 이렇게 생겼어 당근이. 런던 베이글 뮤지엄 뭐야? 어, 요번에 베이글 구멍 못 먹었는데 더블로 올라가지고 이마트 거 이거 뭔가 모르겠네. 하여튼 유명한 데인가 봐요. 아, 함덕 서우봉 해변 인증센터입니다. 아, 여기로서 마지막 도장을 다 찍고 그랜드슬램을 완성했습니다. 어, 함덕 서우봉 해변 저 인증센터 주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저쪽으로 해변이 해서 이렇게 해서 어, 해변입니다. 여기가 함덕 서우봉 해변입니다. 저쪽으로 해서 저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저쪽으로 쭉 이렇게 해서 산책하는 사람들이 많고, 어, 그리고 여기는 지금 캠핑하는 사람도 있고 캠핑장인 것 같더라고요. 여기로 쭉 올라가면요, 캠핑장이 엄청 많아요. 아, 근데 저는, 아, 여기서 뭐, 그 함, 그 제주항까지는 이십 한 삼 킬로미터 밖에 안 돼요. 가까워요. 가까운데 그래도 이제 그를 가려면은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야 되고 그런 게 있어 가지고, 어, 저는 여기서 캠핑을 안 하고 요 있다는 것만 알고 가겠습니다. <laughs> 함덕 서우 해변에는 어, 이렇게 무료 캠핑장이 있습니다. 아, 저는 제주도를 우측으로 돌았기 때문에 아까 함덕 뭐 무슨 공원인가 거기가 이제 막 끝이에요. 근데 이제 저 제주항하고 그래도 좀 더 가까운데 이제 어, 가, 가려고 아까 보니까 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더라고. 거기서 십팔 킬로미터밖에 안 되는데 뭐 거의 한 십 킬로미터 인접한 데까지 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그 오 년 전에 제가 텐트 쳤던 곳이에요. 그런데 오늘은 좀 색다른 데서 한번 자고 싶어 가지고 여기는 좀 아무래도 좀 그래 가지고 바람이 안, 별로 안 부니까 한 바다 쪽으로 한번 더 가볼까 싶습니다. 여덟 시에 텐트 설치 완료했습니다. 아, 저녁을 먹겠습니다. 사리곰탕면 두 개에다가 계란 하나 넣었습니다. 요번에는 야채 스프 안 까먹고 넣었습니다. 밥 먹는 곳의 전망입니다. 아, 요렇게 딱 보면서 밥을 먹고 있습니다. 텐트 치고 밥 먹고 아까 여덟 시에 시작한 것 같은데 이제 열 시 됐습니다. 열 시. 열 시 거의 다 됐습니다. 여기가 삼양, 저쪽에가 삼양 해수욕장이고 이쪽이가 뭐 삼양 뭐 그런 건가 봐요. 어, 저쪽 저기가 제가 텐트 친 데고 여기가 이제 삼양 삼동이에요. 삼당, 삼, 삼양 삼동 마을 해가지고 제가 텐트 친 지역이 아마 삼양 삼동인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이제 저녁 먹고 이제 약간 왔는데 여기 뭘 구하러 왔냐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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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 커, 이거 제주도에는 이게 특이하더라고요. 재활용을 딱 또 이런 식으로 해요. 해가지고 뭐 배출 시간이 있고 이래가지고 이렇게 해서 재활용을 하는데 또 이거 마을마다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럼 여기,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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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잘 때 꼭 필요해요. 오늘은 늦게 좀 자기 때문에 이게, 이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필요 없을 것 같은데 혹시라도 모르니까 갖다 놓는 거예요. 이게. 근데 이게 조준하기가 쉽고 아주 좋습니다. 이게. 저 건물 옆에다 텐트를 쳤는데 텐트 치러 갈 때는 이게 화장실인 줄 몰랐어요. 앞에 오고. 그때는 불이 꺼져 있었거든요. 지금 금방 사람이 들어가서 불이 꺼졌는데 이게 화장실이에요. 와, 대박이야, 대박. 그리고 이쪽에 지금 제가 텐트 치고 한 위치가 좋은 게 뭐냐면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이제 여기가 그 제주항까지가 한 칠, 팔 킬로미터도 안, 안 돼요. 제주항까지 팔 킬로미터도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여기 제가 이제 텐트 친 자리, 요 자리 삼양 삼동은 꼭 외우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전거 캠핑 하시는 분은. 텐트를 치면 이렇게 일단 이게 약간 턱이 있어요. 계단이라 그러나 있고 이 단이 있고 이래 가지고 요 텐트 친 자리 저기는 어, 차로부터 안전한 지역입니다. 어, 내일 오후 네 시 배인데 어, 여기서 그 제주항까지는 한 시간밖에 안 걸려요. 자전거로 실실 가도 한 시간 만에 갈 수 있는 거라 가지고, 아, 이 자리가 삼양 삼동, 예? 여기 저, 저 캠핑하기 진짜 좋습니다. 여기 나가서 이렇게 경치 한번 주변을 한번 볼까요? 야, 해도, 어휴, 앞자리 저쪽에 삼양동 해, 해, 해변가에서 진짜 장가 생각게 쪽팔려. 이게, 이게 몇 년 만에 와보니까 제가 달라진 게 이게, 이게 잠자리를 잘 볼 수, 보는 눈이 생겼다는 거예요. <laughs> 원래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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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봇대 밑에 요 대쯤 칠까 했는데, 요, 이게 혹시라도 배가 출항하고 그러면 또 사람들한테 또 민폐도 되고 그럴 수도 있고, 그리고 이런 데는 뭐 차가 저쪽에 있잖아요. 뭐, 뭐 차하고도 관계없지만 어쨌든 간에 뭐, 저, 저렇게 좋은 데가 없으면은 여기다 치는데, 좋은 자리인데 말라 굳이 여기 치, 여기 칠 이유가 없어서 저쪽에다 친 겁니다. 아, 이거 뭐, 참, 이거, 이거, 이거 지금 밤에, 이거, 이거, 자, 자, 잠, 잠보다도 지금 소화도 시키면서 이 구경하는 거, 이거 산책하는 이 재미도 장난 아닙니다. 조명이 있어서 일단 좋고, 간혹 가다가 지금 이제 낚시하는 사람들 있어요. 아홉 시 다 돼갑니다. 아, 텐트 안에서 이렇게 그냥 시간 보냅니다. 아, 이게 한 시간만 하면은 네 시 배인데, 한, 뭐, 한 시간만 하면 가니, 가는 거고, 지금 아홉 시도 안 됐기 때문에, 천천히 밥 먹으면서 이렇게 완전 캠핑 분위기를 즐깁니다. 봉지 밥에다가 물을 붓고, 그 전지분유 가루를 탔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양배추 된장국입니다. 다시다도 조금 집어넣었습니다. 자, 방향을 햇빛이 저쪽에 비쳐서 반대 방향으로 앉았습니다. 저기가 방파제고, 어, 여기가 선창가입니다. 아, 제주도 삼양동 지금 영상 팔 도입니다. 근데 이게 햇빛 있는 쪽에 앉아 있어 가지고, 어우, 더워요, 더워. 지금 땀 나가지고 손수건 갖고 땀 닦고 앉았네. 그 지금 저 아, 아침 먹고 땀 닦고 있습니다. 지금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어우, 덥습니다, 더워. 와, 좀 있으면 이제 또 뭐 시원해질라나 모르겠는데 몸이 일단 음식을 먹어놨더니 <laughs> 더워요. 아, 지금 그 뭐야, 패딩을 진작에 어제, 어제 저녁부터 벗고 있었고, 그 다음에 안에 그 저 그 조끼 비슷하게 후릭스 하나 입고 있는데 그것도 지금 벗었습니다. 어, 지금 철수하려고 합니다. 지금 열한 시 거의 다 돼갑니다. 푹 쉬고, 어, 이렇게 해서 이걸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뭐 온도가 지금 몇 도인가 엄청 더운 것 같아요. 더워. 오히려 열한 시쯤 되니까 덥습니다. 십 도는 넘겠습니다. 어, 어제 밤에 빨았던 양말인데, 어, 물을 꽉 짜서 이렇게 하여튼 물을 최대한 빼갖고 올려놨더니 다 말랐습니다. 아, 열한 시 조금 넘어가지고 삼양 삼동에서 이제 그 배 타러 가고 있습니다.